한가위 대축제 오십 대 이상을 위한 패션 엠디픽 추천 세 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스타일 센스가 올라가요. 첫째, 스웨이드 자켓 이 종 카멜과 컬러 선택 한 개를 택하여 정가 칠만 구천구백 원에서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칠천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세미 오버핏 실루엣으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감으로 활동성이 좋아요. 둘째, 퓨어 코튼 백칠 부 티블라우스 육 종 제품 육 종을 정가 오만 구천구백 원에서 십육 퍼센트 할인된 오만 삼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부드러운 착용감은 물론이며 이중박음으로 목 늘어남을 방지했고 단독으로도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한 제품이에요. 셋째, 드레스 원피스 정가 육만 구천구백 원에서 십 퍼센트 할인된 육만 이천구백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허리부터 다리까지 편안하게 감싸주며 스커트에는 주머니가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요. 홈쇼핑 모아에서는 다른 제품도 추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좋아요, 구독하고 젊어지세요.